혼합 4등급 1200m 경주 부경의 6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 9번 영웅일기가 출발대 이탈이 좋았습니다만 외곽의 11번 하루가 키누가 빠르게 앞서 나옵니다. 11번 하루가 키누가 바깥쪽에서부터 앞서 나오면서 안쪽으로 접어듭니다. 11번 하루가 키누가 1마신차 선두, 그 뒷선에는 2번 마법처럼이 안쪽에서 1번 바벨 히트와 함께 따라붙고 뒷선에는 4번 컬린타임과 5번 슈퍼산타, 12번 펠라로프까지 거기에 가세합니다. 11번 하루가 키누 계속된 선두입니다. 그러나 격차를 좁혀 나오는 말들 6마리의 말들이 옆으로 길게 늘어선 모습입니다. 11번 하루가 키누가 그러나 4분의 3마신차 유지하고 있고 2번 마법처럼과 외곽의 4번 컬린타임, 5번 슈퍼산타까지 4마리가 앞서기 시작합니다. 안쪽을 파고들고 있는 말은 1번 바벨히트, 5마리가 먼저 직선주로 눈앞에 둡니다. 11번 하루가 키누가 아직까지 선두 유지하고 있습니다. 11번 하루가 키누 선두에 1번 바벨히트가 안쪽에서 2위로, 뒷선에는 2번 마법처럼이 3위 자리 지켜낼 수 있을 것인지 4번 컬린타임도 힘을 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단독 선두 11번 하루가 키누 선두 굳히게 나서 있습니다. 데뷔전을 11번 하루가 키누가 선두로 장식하고 있습니다. 1번 바벨히트가 안쪽에서 2위로 6번 아마존 여골이 위협합니다. 11번 하루가 키누는 단독 선두입니다. 1번 바벨히트와의 거리차를 좁히는 6번 아마존 여걸, 11번, 6번, 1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 11번, 6번, 1번 세 마리 앞섰던 1200m 6경주. 11번 하루가 키누가 이번 경주 초반부터 끝까지 선두 자리를